업계에서 유명한 업체입니다. 어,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소방 점검이 나오고 보건소에서 실사가 나오는데 아무리 빨라봐야 삼 일 정도 걸리고,
새로운 컨셉으로 한번 영상을 좀 찍어보려 합니다. 좀 양손에 <laughs> 좀 뭐가 짐이 많은데, 예, 오늘은 저번에 일 차 저희 모먼트 공사구간 새로운 서브 브랜드인데 거기에서 일 차 미팅을, 입지 미팅을 한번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입지가 어느 정도 좀 정해진 상태라 이번에는 세무사를 한번 상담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세무사 상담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질문을 하는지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세무사 사무실 근처고요. 강남에서 그래도 나름 좀 유명한, 업계에서 유명한 업체입니다. 어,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개원을 이제 준비하신 게 있어가지고 보니까 공동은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그죠? 공동 안 하시고 이제 혼자 하시는 건데 아마 양수도도 아니실 것 같고 뭐 신규로 이제 하시는
네, 네, 네.
네네, 신규 맞습니다.
거겠죠. 그죠?
아,
네.
이제 단독으로 하시는
양도,
네.
거고, 이제 뭐 자리를 잡으실 건데 이제 임대차를 이제 임대로 들어갈 거냐 아니면은 혹시 뭐 매물이 좋은 게 있다 뭐 혹시 살 수도 있거든요.
어, 네, 네. 음,
그죠? 뭐 살 수 있는데 만약에 산다고 일단 기본적으로 원장님은 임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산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이제 사모님 명의나 뭐 다른, 그쵸, 다른 명의로 이제 뭐 법인이나 아니면은 뭐 부모님이나 요런 명의로 사서 원장님은 기본적으로 컨셉 임대로 들어가야 뭐 상가를 산다고 하면 이제 그 금액 안에는 상가분이 있고 토지분이 있는데 상가분의 부가세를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
어, 다른 사람 명의로. 어, 어,
원, 원 사모님 명의나 그쵸, 뭐 이제 뭐
음, 음, 일반과세로 해서. 네.
세금이 어, 어,
다른 법인으로 하면 그 금액도 그래도 뭐 한 몇천만 원 될 건데 뭐 그런 것도 돌려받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원장님이 임대료를 이제 뭐 사모님한테 주면서 당연히 이제 원장님 경비가 되는 거고, 이제 사모님한테 다른 일을 안 하시면 소득이 잡히면서 이제 부를 조금 이전하면서 세금도 세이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원장님은 임대로 들어가는 게 컨셉으로 이제 잡으셔야 되고, 산다고 하더라도.
음, 네, 음, 음, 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출이 뭐 사모님은 안 나온다 그런 어쩔 수 없는 경우라고 하면 이제 원장님이 해야 되긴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고 하면 다 이제 다른 명의로 뭐 법인이나 사모님 명의를 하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되고, 자, 자리가 있으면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먼저 내는 게 이제 어 먼저 해야 될 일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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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원래는 개설신고증이 있어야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나요.
네,
근데 개설신고증이라면 보건소에서 먼저 신고를 하면 그 다음 소방점검이 나오고 보건소에서 실사가 나오는데 아무리 빨라봐야 삼 일 정도 걸리고 또 주말 끼면 거의 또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음,
아무래도 뭐 지금 임대 뭐 임대로 나가고 있고 직원도 뽑아가지고 이제 인건비도 나갈 건데 하루라도 이제 세이브를 해야 되니 보통 인테리어 완공 한 칠 일 전쯤에 이제 신고를 들어가면 거의 끝날 때쯤에 이제 보건소에서 실사가 나오고, 그러면 이제 개설 신고증이 이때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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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때 개설 신고증을 받고 사업자 등록증을 받으면 일이 안 돼요. 또 원칙이, 원칙은 이렇긴 하지만 또 원칙을 알아야 또 예를 할 수가 있으니까 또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또 직원도 구인할 수가 있고, 또 요즘에 대출을 하더라도 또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또 뭐 사업자 대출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먼저 임대차 계약하고 하실 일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셔야 된다.
음.
네, 그렇게 되면 음, 네,
그러니까 그 건물을 임대 저기 저기 계약을 하면은 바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임대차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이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죠.
음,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자리 보시는 거 저기 멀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왔다 갔다 뭐 기름값도 들 거고, 뭐 갔다 뭐 밥도 먹고 와야 될 거고, 뭐 그런 비용들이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나야 또 경비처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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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용 경비 처리를 할 수 있어도
그리고 이제 보통 사업자 등록 발급월로부터 한 삼 개월 전부터는 인정을 해줘요. 이제 자리, 그 사업자 등록증 발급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했다.
그게 무슨 말이죠? 네, 네, 네.
유월이면 한 삼월 달부터 쓴 비용을 인정을 해줘요. 이제 삼 개월 전부터는.
아, 그 이전부터를 어,
그렇죠. 그렇게 되면 뭐 지금 뭐 당장 유월 달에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뭐 한 구월 달에 이제 오픈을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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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때 사업자가 나온다고 하면 이제 한 유월 달부터 쓴 비용을 경비 처리할 수가 있을 건데, 또 지금 유월 달에 임대차 계약 쓰고 사업자가 나왔다.
음,
그러면 한 삼월 달부터 쓴 비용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음, 그 전부터, 음,
뭐 한 달에 그래도 몇백씩은 쓰셨을 건데 뭐 이런 것들도 다 경비 처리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뭐 낼 세금도 세이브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음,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지금 원장님께서 대표원장님한테 지금 일하시는 곳에 막 얘기를 안 했을 수가 있어요.
네.
어, 나간다고, 그쵸?
아, 저희 병원에, 어, 그래서 아직 얘기 안 했어요.
얘기를 안 했을 수가 있는데, 이십이 년도 뭐 이제, 어, 한 유월, 지금 유월이죠.
어. 네, 네.
뭐 한 구월 달에 이제 예를 들어서 오픈을 한다.
어,
이때부터 진료를 한다. 그럼 이때부터 이제 진료를 보는 거고, 지금 원장님 사업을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어,
당연 자리만 안 잡았을 뿐이지, 지금 이렇게 뭐 저도 미팅하러 오시고 뭐 이제 대표님도 미팅하고 이런 것들이 다 사업을 위한 것들인데, 그래서 원래 개설 신고증이 있어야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는 거는 맞기는 한데, 실제 사업을 시작한 거니까 임대차 계약서만 있는 상태에서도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경비는 이제 계속 발생을 하겠죠.
음,
이제 하는데 사업자 등록증 이때 나온다고 하더라도 대표 원장이 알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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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거기 뭐 시-, 어디 뭐 어디 알람에 간다거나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몰래 이제, 어, 사업자 내도 상관이 없다.
예, 예, 네네.
예, 그리고 뭐 일이 이게 뭐 일 인 일 개소 원칙을 벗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근데 보통 이렇게 해서 하면 요즘에 얘기를 안 하나요? 한 삼 개월 전에?
어, 뭐 안 하신 원장님도 있고, 뭐 미리 하신 원장님도 있고, 보통 자리를 잡으면 보통 뭐 말씀을 이제 드리긴 하죠.
어,
왜냐면 이제 곧 나갈 거니까.
임대차 계약하면 얘기하세요.
그렇죠.
임대차 계약하면.
대표님.
예.
그러니까 이 정도가 임대차 계약을 하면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이렇게 하기 거의 비슷비슷하게 이루어지는 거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네, 네, 맞아요.
아닌가요?
맞습니다. 거의 뭐, 예, 임대차 계약하면은 뭐 거의 하루 이틀 만에 사업자를 내야 되긴 하죠.
어,
예, 그래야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비도 이제 더 많이 처리를 할 수가 있고, 이제 진료는 이때부터 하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어, 봉직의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사업자 낸다고 이게 일 인 일 개소 원칙이 벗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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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이제 보건소 기준이기 때문에.
음, 그렇죠. 음,
그래서 포인트는 사업자를 내도 상관이 없다. 어, 원래 이제 뭐 진행하더라도 뭐 알 수도 없다.
음, 음, 음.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근데 원칙은 이게 어떻게, 원칙은 개업하는 날에
개설 신고하고
그렇죠.
하고 나서,
나서 사업자
사업자 등록증 나오죠.
어, 그러니까
등록증이 나와야 돼요.
마야.
원칙은 구월 달에 한다는 얘기죠. 원칙은 만약 구월, 구월
그렇죠. 원칙은 그렇죠.
네, 네, 네.
개월하면은,
맞습니다.
구월 달 개원할 때 해야 돼요.
음. 근데 이렇게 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문제가 뭐 되는 게 하나도 없죠.
네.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진행을
근데
그렇게 한다 하더긴 하더라고.
하시고, 예,
거의
예,
맞습니다.
구십 퍼센트는 이렇게 하는데 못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왜요?
세무사가. 근데 이쪽에 이제 아는 쪽에서 이렇게 밀면은 되는데 원장님
어, 예,
그렇죠.
직접 가시면 가끔 세무사에서 개설허가증 가져오세요라고 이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
어, 어,
그렇죠. 예.
네, 있어요.
어,
이거는, 이거는 그렇게 하면은 뭐 할 말 없는 거야. 근데 이제 세무사
어,
그렇죠, 그렇죠.
통해서 가면 이제
네.
그냥, 음,
대리인이 가기 때문에 지정돼서 가서 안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경험상.
예.
음,
네.
정확하십니다. 예.
네, <laughs>
그리고 개설신고 신고증이랑 사업자 등록증 다 있어야 이제 심평원 신고도 가능하고, 이제 건강보험공단 인증서도 받을 수가 있고, 이제 단말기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뭐 하나 빨리 해놓으면 신고증 나오자마자 이건 거의 뭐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는 거여서 좀 더 이제 쉽게 개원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대출은 얼마 정도 받으실 예정이세요?
음, 음, 얼마 정도 돼야 되죠? 한 오억, 오억, 육억 뭐 이 정도 돼야 되나요?
대략? 대략 네, 생각하시
그 리스하고 다 합치면은 뭐 칠억 정도?
음, 칠억 정도 생각
칠억 정도? 네, 총 칠억
네,
하셔야죠. 네.
정도. 뭐 그냥 지금 아예 뭐 지금 보증금은 거기 한 얼마 정도, 한 일억 정도 할까요?
일억 정도 하겠죠.
예.
그냥 대략 팔천에서.
인테리어 거래도 한 이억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그죠?
그러겠죠.
예, 인테리어 장비는 얼마 정도 대략?
그렇죠. 네, 그렇죠. 한 이억 정도 하면 돼요.
이억 정도.
네, 보통. 네.
자, 그러면 이제 칠억을 빌렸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칠억을 빌렸는데 병원에 투자되는 거는 보증금, 인테리어, 장비 해가지고 오억밖에 투자가 안 돼요.
음, 음,
그럼 국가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칠억을 빌려가가지고 오억밖에 안 썼으면 이억은 어디 썼느냐.
음, 음, 음,
물론 여기서 인건비 나가고
그렇죠.
음,
예비비로 나오니까.
뭐 임대료 나가고
음,
네, 네, 네.
뭐 나가긴 하겠죠.
그렇죠.
뭐 재료비 나가긴 할
음,
음, 음, 운용자금 생각하는
건데,
음,
거니까.
그쵸. 근데 칠억에 대한 이자 비용은 칠억에 대한 이자가 나간단 말이죠.
음, 네.
근데 인정해주는 이자 비용은 오억밖에 안 돼요.
아, 오억까지만 해준다. 아.
투자된 금액, 보증금이랑 인테리어, 이제 장비 요 금액밖에 안 돼요.
음,
그래서 뭐 대출이 십억이 있든 백억이 있든 내가 투자된 금액에 대해서만 이제 이자 비용이 인정이 된다.
음, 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통은 뭐 지금 대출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닥터로는 거의 다 일시 대출이거든요.
음, 네네네,
그죠?
네네, 네,
닥터로는 뭐 한 오억 받았다. 그러면 보통 신보로만 한 이억 해야 이제 뭐 칠억이 나올 건데, 뭐 이거는 이제 뭐 신보 같은 경우에는 일시 대출도 받을 수가 있고 마이너스 통장 뚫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 마이너스 통장 많이 하긴 하죠.
음, 음,
왜냐면 이억 해봐야 뭐 어차피 이자 비용 인정도 안 되는데 생돈 나가는 거거든요.
맞아요. 음, 땡스는 나가고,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쓰는 만큼만 이자 이제, 어, 내면은 좀 나으니까 보통은 그렇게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이제 사업자가 나오면 이제 법적 증빙을 수취하셔야 되는데, 법적 증빙하고 있는 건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곧 세금 계산서라는 걸 많이 받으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계산서라는 걸 받을 거고, 어, 제일 많이 받는 신용카드 영수증이죠. 신용카드 영수증, 뭐 오늘도 아마 카드 쓰시면 나오는 거 있죠.
음,
그리고 현금 영수증이라고 네 가지가 이제 법적 증빙이고요. 이제 수많은 사업자로부터 계약서도 받으실 거고, 그죠?
음,
뭐 견적서도 받으실 거고, 뭐 거래명세서 이런 거를 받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법적 증빙이 될 수가 없어요.
음,
왜냐면 지금 당장 원장님이랑 저랑 일억짜리 계약서 지금 당장 쓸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뭐 십 년 전 날짜로 쓸 수가 있거든요. 당연히 국가에서 안 믿어주겠죠. 어떻게 보면 조작이 가능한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믿어주지 않기 때문에 항상 원장님은 계좌이체를 하셔야 돼요.
계좌이체.
계좌이체 하셔가지고 증빙을 남겨놔야 됩니다. 왜냐면 뭐 현금, 예를 들어서 그냥 현금.
음.